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지금 밑에 배너 보이나요? 지금 빨리 보, 먹고 싶습니다. 배고, 배고프다.
배고파.
어! 왔다!
청국장이 우동까지 있네.
오! 와, 근데
진짜 쎄빨 같아.
그냥 한번 먹어보세요.
개맛있다.
맛있어?
진심.
음, 색깔보다 그렇게 맵지 않습니다. 그럼 저 얼굴이 바로 변했을 거거든요. 그렇지 않아요?
음, 막 맵지 않아.
음, 달기가 뭐 아주 달지는 않고 적당한 중도의 닭갈비다.
딱 적당한데? 우동도 너무 맛있고요.
음.
잘 나온다 진짜.
이게 여러분 맛도 맛인데 가격이 대단히 좋기 때문에 다섯 팩이 이만 구천구백 원, 열 팩이 오만 육천구백 원이니까 오십 퍼센트를 넘는 할인율이거든요. 이삭이 이천오백억인데 다섯 팩이 이만 구천오백 원이면 해자지. 완전 해자죠. 요케레스에 비교해도 해자입니다. 광고 좀 그만하고 중계 좀 한마디만 더 하고 중계 가겠습니다. 진짜 쌉니다.
근데 지금 상황이 별로 안 나와요. 크리스탈 팰리스가 그래도 뒤에서 되게 안정적으로 수비 잘하고 있습니다.
어, 잘하고 있어. 좋아. 근데 여기 이제 맨시티 선수 퀄리티가 좋으니까 한순간이거든.
한 방이지.
어, 개 좋은데요?
온사이드다 이거.
오니에야! 어씨!
이걸 어떻게 저렇게 높게 때린 거지?
아, 이거 들어갔으면 개 좋은데.
와. 어?
나이스! 피너! 피너!
이거! 왼쪽을 안 줬어.
아오! 아,
아, 왼쪽을 안 줬네. 과감하게 드리블 치는 건 좋았는데.
나온다! 간다! 오른쪽 열어줘! 오, 거기다 바로 때렸어? 아니.
아!
아! 아, 오른쪽으로 열고 가는 거 아니야. 그 잘 찔러줬다 이거는. 아, 이건 잘 찌른 거긴 한데. 어, 그래도 파이널 서드 지역으로 많이 들어간다. 근데 이게 문제가 이렇게 들어가는 기회를 만들었을 때 골이 들어가야 뭐가 나오지. 찬스마다 골을 못 넣는 건 맨시티한테 기회를 주는 거죠.
오!
와우! 와, 잘 쳤다. 이 포든이야? 왼발. 와.
와, 이 패스 좋았다.
나이스. 가자!
와, 패스를 저렇게 하냐?
가보자! Good!
아!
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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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와.
와! 이거 봐. 이 기회 있을 때 못 넣으면 안 된다니까. 뭐 많이 기대는 안 했지만 역시나 혼란이네.
한 방이구나. 헤딩하는 거 봐봐. 와, 떠가지고 구속 노리는 거 봐봐. 와.
저런 공격수 하나 있으면 뭐. 아, 그 한 방이 너무 크다. 진짜 나름 수정궁이 지쳐있는 상황에도 기회가 없었던 게 아닌데 혼란 한 방이 너무 커. 이래서 공격수가 좋아야 돼.
자, 후반전 들어옵니다.
수정궁 화이팅!
오! 골대. 와, 같은.
아우.
머리숱 돈나룸마 되고 회사 매출 두 배 되면 하실 건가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연봉 두 배 된다 그러면 하십니까? 그래, 갈리네.
음, 이미 돈 나름바인 사람은 어떻게 하나요? 어? 사르. 사르는 속도가 있어요? 앞쪽에 마테타 있는데요? 야 임마! 아, 기회가 없지는 않은데. 어, 야야야야야야야. 방금 호뱅디아스가 너무 좋지 않은 패스 미스를 했는데? 살리나요! 마테타! 야, 이 새끼야!
힘이 없다. 마지막 마무리를 하는 힘이 없어.
아. 와.
와, 너무 쉽게 넣는다. 이게 뭐야.
아씨, 너무 잘했다.
와, 대단하다. 와.
아. 그 전에 셰르키가 공 몰고 올라온 게, 그리고 난 다음에 포든 마무리도 구석으로 좋았고, 야 이거 대구빡 형이 드리블이 너무 좋다. 셰르키 이렇게 밀고 올라와서 주고 그 다음 왼발 빡.
와, 저걸 또 어떻게 저렇게 때릴 생각, 다리 사이로 들어갔나?
아?
와.
잘했다. 수정궁이 기회를 못 만든 건 아닌데 뭐 결국엔 마지막 결정력 차이가 원래 또 퀄리티의 차이죠. 맨시티는 기회가 되게 많은 건 아니지만 홀란 한 방, 포든 한 방이 중요한 순간에 빡빡 간 거고 끝났어.
끝났지. 아, 그 크리스탈 팰리스가 기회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닌데 마무리에서 힘이 너무 부족했다.
끝났어. 그래. 그럼 뭐 어쩔 수 없죠. 다음 기회를 노려보자. 야, 뭐하냐?
사비뉴야.
역시 황비뉴! 거봐!
근데 야, 사비뉴 못 넣을 것 같아, 왠지 느낌이. 어, 피케이다.
야, 황비뉴 내 얘기했죠? 맨시티 팬들의 희망!
대박. 완전 침착했어.
역시 데비뉴. 어, 상황 개빠르다.
와. 걸지 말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쟤는.
그건, 그건 그래. 그리고 마지막에 놓쳤을 수도 있는데.
어.
오, 삼 대 영. 멀티골. 야, 이거는 사비뉴한테 골 주자. 이것이 사황이다.
홀란 벌써 열일곱 골?
십육 라운드 열일곱 골.
대단하다.
하... 혼란이 너무 세다. 자, 프리미어리그 십육 라운드 수정궁 그리고 맨시티의 경기 스코어 영 대 삼. 맨시티가 삼 대 영으로 완승을 했습니다.
압도적인 모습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제 맨시티의 전력을 봤을 때는 원정에서 굉장히 좀 편안한 승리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크리스탈 팰리스도 좀 잘했어요.
음,
초반에 맨시티 진영에서 막 실수도 나오고 크리스탈 팰리스가 또 기회를 잡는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 마지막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가 크리스탈 팰리스가 영 어설펐습니다.
네, 결정력 차이가 되게 크지 않았나? 그러니까 수정궁이 경기를 아주 못했다는 건 아니었습니다. 아마 아담 워튼 같은 선수들의 어떤 전환 패스를 봤을 때 많은 분들이 아, 이 선수가 이런 패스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빅클럽들이랑 링크가 많이 나는구나. 거기에 예레미 피노 뭐 이런 선수들이 많은 이 기회를 좀 만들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그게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았고, 반대로 맨시티는 뭔가 힘을 다 주지 않는 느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필 포든의 프리킥 이후에 두 번째 유효 슈팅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득점으로 나온 홀란의 헤더, 그게 딱 적중하면서 일 대 영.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축구주머니를 머리에 달고 댕기는 어, 셰르키의 드리블 이후에 필 포든의 결정력 높은 득점, 이것도 딱 적정한 순간에 이 대 영을 만들었고, 그리고 마지막에 맨시티 팬들이 또 맨시티 희망이라고 생각하는 사황 사비뉴가 대단한 속도를 통해서 드리블을 만든 다음에 핸더슨이 손으로 쳤어요.
사비뉴.
오히려 이제 맨시티 팬들은 야, 쟤 저대로 뒀으면 못 넣었을 텐데. 근데 어제도 피케이가 나오면서 그것도 홀란이 득점을 만들었죠. 홀란 멀티골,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이 호 골까지 만들어내면서 맨시티는 중요한 승점을 또 가져왔습니다.
포든의 득점이나 홀란드의 득점을 봤을 때는 이 팀이 왜 강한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크리스탈 팰리스가 어설프게 공을 차거나 굉장히 좀 선수들이 이상한 데 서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이거 기록 보면 딱 형 얘기가 나오네요.
네. 네.
슈팅 더 많았고요. 엑스지가 이 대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기회를 수정공이 잘 만들었던 겁니다.
음. 잘했는데 이게 그 상황에서 득점이 안 나왔어요.
어,
골대 맞는 슈팅도 좀 초반에 있었고, 저는 이게 지금 맨시티 선수들 뭐 포든이나 셰르키나 홀란드를 칭찬을 했지만 가장 중요한 게 돈나룸마의 존재가 아, 저런 높은 엑스지 값을 보여줬던 팰리스인데도 불구하고 돈나룸마를 넘지 못했었고, 또 저런 기회 속에서도 좋은 슈팅이 안 나왔던 게 뭐냐면 앞쪽에 돈나룸마가 든든하게 버티고 있으니까 선수들이 골키퍼를 더 의식하고 슈팅을 때리다 보니까 너무 과하게 밖으로 나간다거나 정확한 임팩트가 안 된다거나 그런 상황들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같은 거. 영 골. 맞아요.
네.
이전에 에데르송이라거나 혹은 이번 시즌 극초반에 돈나룸마가 영입되기 전에 나왔었던 트래포드였으면 저는 지금 맨시티가 이런 승점 레이스를 가져가지 못할 거라고 봅니다. 그만큼 돈나룸마가 후방 지역에서 보여준 카리스마나 상대 공격수로 하여금, 왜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 진짜 걸출했던 월클 골키퍼들은 상대 공격수가 일단 쫄고 들어간다면서요. 피케이 때도 마찬가지고. 저는 비교적 최근에 그런 느낌이 드는 골키퍼는 약간 노이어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 이전에 그런 골키퍼들, 뭐 명 골키퍼들이 많았죠.
음.
그런 것처럼 돈나룸마가 있음으로 인해서 순간순간 공격수들이 아마 내가 어떻게 때려야지? 그러다가 좋은 슈팅이 안 나오고 세트피스나 이런 데서도 완벽한 공중볼 처리 이런 게 있다 보니 맨시티가 더더욱 저런 파상 공세가 이어진다 하더라도 잘 틀어 막아주고, 그리고 맨시티는 기회 한 번 왔을 때 그거를 골로 연결시킬 수 있는 아주 고퀄리티의 포워드들이 있죠. 그리고 이번 시즌 필 포든은 한두 경기 조금 부진한 경기가 있다 하더라도 지난 시즌의 부진을 다 씻어낼 수 있을 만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선수다 보니까 맨시티는 오늘도 승점 삼 점 추가. 지금 같은 라운드에 펼쳐진 경기들을 보니까 빌라가 웨스트햄을 상대로 역전 승점 삼 점을 딴 것 같아요. 그러면 어제 울버햄튼이 세 골을 넣었지만 승점 삼 점을 딴 아스날이랑 빌라랑 맨시티의 승점 차이는 아마 유지가 된 걸로 지금 기억을 합니다. 생각보다 승점 차이들이 빡빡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아마 십이월이 다 마무리가 돼야 조금 더 윤곽이 드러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스날이 어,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기에서 어렵게 이겼죠. 그, 그렇게 이기는 게 그만큼 중요했습니다.
어우, 아, 정말 중요했습니다.
만약에 이기지 못하고 맨시티가 오늘 경기 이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더라면 아주 턱밑까지 추격을 할 수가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상위권에 있는 팀들 중에 네 팀이 모두 다 이겼네요.
예. 음.
아스날, 맨시티, 아스톤빌라, 첼시까지.
첼시도 승리했고.
네. 그리고 또 우리 시각으로 화요일 새벽에는 또 맨유 경기가 화요일날 잡혀 있습니다.
아, 맨유 경기 시간 너무 안 좋아.
따로 떨어져 있는 건 좋은데
어, 평일 새벽 다섯 시는 골 때려.
또 이렇게 떨어져. 지금 몇 주 내내 계속 이렇게.
네, 계속 이래요. 여튼 또 맨시티의 승점 삼 점. 도대체 언제 저 기세가 좀 멈출 것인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그럼 바이바이.